내가 무릎을 꿇었던 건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 라고 하겠습니다.
김성모?
그렇죠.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입니다.
음.
먼저 in-out 현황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In입니다. 알 호포드를 데려왔고, 그리고 조시 리차드슨, 그리고 트레이 버크, 마티스 샤이브를 드래프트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아웃입니다. 지미 버틀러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JJ 레딕이 나갔고 TJ 맥코넬, 그리고 보반 마리아노비치가 나갔습니다.
음.
가장 무서운 적을 동료로 만들었습니다.
음.
엠비드의 천적?
음.
뭐 필라델피아의 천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랬던 알 호포드를 차라리 우리 팀으로 데려와서 <laughs> 우리 전력으로 만들자 라고 하면서 무슨 삼국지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 음.
로스터 가드입니다. 벤 시몬스, 그리고 조시 리차드슨, 트레이 버크, 라울 네토, 쉐이크 밀턴, 그리고 마티스 샤이블, 그리고 퍼칸 코크마즈, 그리고 헤이우드 하이스미스, 그리고 마리알 샤요크가 있고요. 그리고 포워드에는 토바이어스 해리스, 그리고 마이크 스캇, 조나 볼든, 그리고 제임스 에니스 3세, 그리고 노벨 펠레가 있습니다.
음.
노벨 펠레는 two-way 계약입니다.
네.
그리고 센터에는 조엘 엠비드, 알 호포드, 카이 로킨, 그리고 자이어 스미스까지 있습니다.
자이어
음.
잘못 들어갔네요.
스미스가 잘못 잡겠네요.
네.
네.
네네, 가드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브렛 브라운 감독이 취할 수 있는 전술적 스탠스가 좀 더 넓어진 느낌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사실 버틀러가 나가면서 제일 걱정됐던 게 2대2 공격의 생산성, 2대2 공격을 진행할 만한 ball handler가 없다라는 점이었는데 아직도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네.
왜냐면 2대2 공격은 전가의 보도예요.
약간 약하지.
공격 안 풀릴 때는 그 ball handler랑 screener의 그런 동선 지정에 따라서 원하는 플레이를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굉장히 세팅도 쉽고, 예, 그리고 절체절명의 순간에는 거의 뭐 아이솔레이션과 제일 많이 쓰는
그럼요. 네.
아, 그렇죠.
전술이잖아요.
아, 그럼요.
네.
근데 그 선택지 하나가 크게 줄었다는 거. 그리고 그 자리에 조시 리차드슨이 들어왔습니다. 조시 리차드슨은 dribble hand offense에 이은 기동과 점퍼. 이거 말고는 솔직히 그거 이상 기대할 수 없는 선수고, 지난 시즌에 물론 step up을 했지만 그것은 자신의 슈팅 생산성과 전체적인 측면에 있어서 공격의 step up이었지 그것이 자신의 ball handling step up으로 이어지진 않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생각하는 것이 불안과 긍정이 공존하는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일단 호포드가 돌아왔다는 거는 리그에서 2대2 공격이 가능한 빅 맨이, 그것도 최상급의 빅 맨이 두 명이 늘었다는 거. 그리고 한 명은 pick and roll과 pick and pop이 동시에 가능한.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혼즈셋을 가장 리그에서 즐겨 쓰는 팀이었는데 엘보 지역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선수가 두 명이 있어요.
두 명이.
그리고 벤 시몬스가 이번 시즌에 굉장히 절치부심하면서 점퍼의 감각이라든지 여러모로 늘리려고 하는데 이것이 잘 안착이 된다면은 정말 더 무서워지는 거죠, 사실은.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3대3 공격에서 레딕이 들어갔을 때 그 뭐 스크린을 걸고 빠진 다음에 기동에서 뭐 45도 지점에서 3점을 던진다든지 이런 되게 무빙 샷을 많이 날려주면서 팀의 전체적인 공격 밸런스랑 뭐 스피드를 올려주는 선수였는데 이 선수가 빠지면서 사실 큰 타격이 있긴 하죠.
네.
그 자리에 어떤 선수를 넣을 것인가?
음.
그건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적절한 2번 자원을 어떤 식으로 쓸 수 있을까?
음.
사실은 자이어 스미스가 그 자리에서 네, 제일 좋은 옷을 입어야 되는데 그 선수 빠지면 지금 남는 선수 누구 있나요 지금?
제일
뭐 퍼칸 코크마즈 되게 불안하거든요, 솔직히.
코크마지? 네.
그리고 자기 스팟 아니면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는 슈팅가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토바이어스 해리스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네.
지난 시즌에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들어왔을 때 공격적인 뭐 풀리는 과정이라는 게 뭐 썩 원활하지 않았고 해리스가 들어왔던 이유는 이 선수가 필라델피아가 계속 고질적으로 문제로 갖고 있던 4번 포지션에 대한 갈증을 해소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해리스는 본인 자신의 아이솔레이션 득점보다는 뭐 세 명이서 같이 협업하는 플레이를 통해서 트라이앵글 시스템을 이용했을 때 가장 뭐 성공률이 높고 혹은 2대2 공격에서 돌파하는 기동을 선택했을 때 가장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준 선수인데 그 과정 속에서 사실은 버틀러가 주로 선택했던 선수는 엠비드였기 때문에 그러면은 자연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게 해리스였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그 지점을 어떻게 개선해서 딜레마를 극복해서 나왔을지 그거는 진짜 궁금해요.
음. 음.
궁금하기도 하면서 이번 시즌의 동부에서는 그래도 제일 눈에 띄는 팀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네.
저는 진짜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불안과 희망이 공존하는 팀? 그러니까 불안이라는 거는 아까 JJ 레딕의 공백, 그걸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 외에도 근데 또 들어온 선수들이랑 보유한 선수들을 보면 모두 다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바깥쪽에서 생산성을 가져갈 수 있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공간을 열어줄 수 있다? 뭐 이런 것에 대한 장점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어쨌든 뭐 벤 시몬스가 던진다잖아요. 이제 벤 시몬스가, 난 벤 시몬스 그거 넣는 거 보고서 선수들이 좋아하는 거 보고 무슨 파이널 우승한 줄 알았어. 얘네 엄청 좋아하더라고.
엄청나더라고 진짜.
뭐 어쨌든 벤 시몬스가 그 3점에 대한 꾸준함을 가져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네.
네.
일단 시즌을 봐야 하니까, 그 상대도 상대였고 그걸 넣었던 상대도 상대였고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필라델피아 예상 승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리틀림 먼저 할까요?
저는 58승 하겠습니다.
58승.
네.
불안과 희망이 공존하는 팀치고는 승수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도 뭐. 네.
58승. 우리 대리님?
저도 58승이었어요.
오, 진짜?
58승?
나도 58승.
58승?
저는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기엔.
58승. 저는 54승.
뭐 본인도 꽤
54승.
네, 본인이
높은데요?
아니요, 그래도
예.
음.
58승이면은
음.
리그 탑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클리퍼스가 59승, 58승 이랬잖아.
네네.
좋습니다. 우리 한 줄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리틀림 먼저 하죠.
너 나랑 일 하나 같이 하자.
<laughs> 호포드한테 하는 거야? <laughs> 우리 대리님?
<laughs>
네, 저는 더 프로세스에 마침표를 찍어라.
어.
아, 좋습니다.
네, 이제 과정은 이제 결과로 나와야죠.
그렇죠.
네.
이제 결과를 보여줘야죠. 저는 내가 무릎을 꿇었던 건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 라고 하겠습니다.
킴성모?
그렇죠.
<laughs> 킹각성모.
예.
<laughs>
그동안 필라델피아가
오랜만이다.
네.
<laughs>
플레이오프에서 최근에 너무 무릎을 많이 꿇었으니까 이제는 좀 도약을 해야 될 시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울기도 하고 진짜 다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그렇죠.
필라델피아도
진짜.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년 동안. 네.
아.